네, 동아윤 일 학년 삼 과입니다. 매년이라는 단어 있죠, 이거. 매년. 이 단어는 어, 단수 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어, each year도 동의어예요. 써볼게요, 위에 같이 썼어요. Each year 더하기 단수 명사. 음, 그래서 every는 모든이란 뜻이지만 뒤에 단수 명사를 붙임으로 어, 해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됐죠? 유나의 학교, 요게 한 단어요. 주의할 건 요거 is가 아니에요. 우리 apostrophe라고 부르고 그래서 요거는 소유격을 만드는 표현이죠. 누구누구의란 뜻이죠. 뭐뭐의. 그래서 유나의 학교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죠. 유나의 학교가 hold, 쥐고 있다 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 대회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행사, 대회가 들어가면 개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의 뜻은 개최하다. 열다, 개최하다. 댄스 대회를 개최를 한다. This year's contest. 자, 계속해서 요거 이제 주의, 이제 아닌 거 주의하시고 올해의 대회는 이런 뜻이죠. 올해의 대회는 언제 있다? 다음 달이다. 이렇게 되죠. 다음 달에 있다. Let's make a team. 자, 팀을 만들자. 그리고 대회에 참여하자. 이렇게 되는데요. Let's라는 단어 뒤에 이제 동사 원형을 씁니다. 이렇게. 그죠? 네. 왜 그러냐면 let's가 let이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병렬이라고 하죠. 그리고 어, 참여해보자. 그래서 이 단어도 동사 원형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게 동사고요. Let's 구문이에요. Let's 구문. 뭐뭐 하자. 어, Are you kidding? 너 농담하지? 놀랬나 봐요. 놀람을 표현하는 거죠. 또 여기서는 한편으로는 이 이유를 들어보니까 <laughs> terrible dancers니까 끔찍한 춤꾼들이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 모두. 그래서 we are all 하면은 우리 모두가 춤, 끔찍한 춤꾼들이야. 이렇게 된, 그렇게 됐는데 뭐 약간 놀라움의 표현인 건 맞고요. Terrible이랑 이제 terrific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반대말이 되죠. Terrific은 훌륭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생겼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단어 중에 하나죠. 네. I know. 나도 우리가 끔찍한 댄서라는 걸 알아. 그죠? 그러나 어, I'm interested. Be interested. 뭐 in은 빠졌지만 난 흥미가 있어. 그럼 뭐에 흥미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 대회에 흥미가 있는 거잖아요. 참여하는 거에.
음, 오케이. 그래서 비동사에다가 피피라고 하죠. 과거 분사를 붙여서 흥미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interesting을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주어를 가만히 잘 보면 어, 사물이나 현상이죠. 그래서 it's interesting 써볼게요. 같이 써보세요. 여기다가 interesting. 주어는 이건 사물이고 현상이고 ing 쓰죠. 그럴 때 흥미를 유발해. 이건 주어가 사람이죠. 그러니까 흥미가 생겼어 라는 의미죠. 생겼다라는 의미는 수동으로 써야 돼요. 받아들여지는 거니까. 그래서 비동사 피피 형태 쓰시면 돼요. 나도 그래. 재밌겠네. 음, 그래서 it은 대회를 말하는 거죠. 참여하는 거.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참여해보자. Let's do it. 이렇게 되는 거네요. Let's uh, enter the contest를 줄여서 Let's do it. 참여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Sounds good. So, 이렇게 되는데 소야. 멋지게 들리지? 사실 it가 생략된 거예요. It. 아니, it이 생략된 거예요. It sounds good. So, 정말 좋게 들리지 않아? 이렇게 된 거죠. I guess so 라는 표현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는 표현입니다. Uh, what will happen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사회, 이 글을 이끌고 나가는 나레이터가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Narrators. 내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쓰고 계시죠? 어, 읽어보자. 읽어라. 다음 따라오는, 뒤이어오는 following 두 개의 다른 상황들, situations 하면 상황들이란 뜻이죠. 자, situation first. 어, 디 포틴. D-Day라는 뜻이죠. Yuna and her 음, teammates. 주어죠. Are 동사 표시하고 계시죠? In, are in 하면은 어디 어디에 있다 이런 뜻이죠. 연습실에 있다. But no one looks happy. 어느 누구도 음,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 이때 부정주어네요. No one이니까 부정어로 어느 누구도 뭐뭐 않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동일한 표현을 선생님이 써드릴게요. Anyone doesn't, does not look 원형 happy도 같은 표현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no one 이라는 표현은 어, 부정어잖아요. 그러면 anyone 하고 부정어를 써도 똑같이 같은 표현이 됩니다. 됐죠? 이때 anyone 대신에 everyone 쓰면 안 됩니다. 자, everyone 쓸게요. 여기다 쓰세요, 여러분들도. Everyone X. 네. 왜냐하면 이 친구는 모든 사람은 행복하게 보이는 게 아니야 라는 동일한 해석은 되지만 어떤 사람은 행복하다라는 부분 부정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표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표현, 이 표현이 똑같은 표현이 돼요. 자, 그 다음에 no one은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 s 붙은 것도 주의할 점이죠.
We are making too many mistakes. 우리 만드는 중이야. 현재 진행 썼고 너무 많은 실수들을 만드는 중이야. 부정의 표현이죠. To, yeah. 우리는 희망이 없어 라는 희망에다가 형용사형을 접미사를 붙였어요. 여기 less란 단어는 쓰세요. 없는 이라는 뜻이 없는 희망이 없어 라는 뜻이 되죠. 어쨌든 by the way 화제 전환이죠. Where's 민수? 음, 화제 전환할 때 by the way 썼죠. 어, 민수 어딨어? 글쎄, 걔 아픈데. 그가 나에게 문자했어. Texted me. 정말? 난 걔 어젯밤 봤는데 걔 괜찮던데? 라는 말을 씁니다. 컨테스트가 내일이다 하지만 유나와 teammate들은 연습을 하지 않, 않고 있다. 아, 나 너무 지쳤어. 나도 그래. 나도 지쳤다는 뜻이죠. 어렵지 않네요. Uh, we're getting anywhere. We're not getting anywhere 하면 어디든지, 그죠? 어느 곳이든지 도, 도달하지 못했어. 도착하지 못했어는 어, 발전이 없어. 나아지지 않아. 이런 표현입니다. 네. 해석 잘해야 되겠죠? 음, 발전하다, 나아지다. 네, develop이라는 단어를 쓰시고요. 이 단어가 발전하다라는 뜻이니까 또 get better 하면은 나아지다죠. Get better. 네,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getting의 의미는 그래서 이게 not이 있으면은 동일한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So yeah, we're just wasting our time. Waste, 낭비하다죠. The dance contest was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나도 그래. But it's not your fault. 너 잘못은 아니야. Why don't we just quit? 그만두다란 동사죠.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죠. 그냥 그만두는 게 어때? 그래서 why don't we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동사 원형이죠. 왜냐하면 앞에 부정문이 있기 때문에 의문문이고요. 이게 주어고요. 부정문 접, 그 조동사 뒤에는 원형을 쓰는 거죠. Quit. 이 단어 아시죠? Quiet, quite. 저기 quiet이 아니라 quite. 이거는 꽤라는 부사죠. 그 다음에 quiet. 제가 방금 얘기한 요거는 조용한이라는 형용사죠. 이건 부사, 이건 형용사. 그러면 요건 뭐야? 동사, 그만두다.
와, 이거 바꿔치기 하면 스펠링 주의해야 되겠죠? 네, 조심해야 할 단어입니다. After weeks of unhappy practices, 불행한 연습 몇 주 후에 그들은 마침내 그만두게 되었다. 오, 해피엔딩이 아니네요. They felt hopeless. 그들은 희망이 없음을 느꼈다. 자, 상황 이입니다. 네, 뭔지 알겠어요. Yuna and her teammates are practicing hard. 굉장히 열심히란 뜻이죠. Hard는 또 아까 quit처럼 좀 헷갈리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열심히라는 부사입니다. 그죠? 부사. 쓰고 계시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려운이란 형용사도 있죠. 형용사는 hard question 같이 명사 꾸며주니까 아시죠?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딱딱한이라는 형용사도 있죠. 견고한, 딱딱한 hard. 이것도 형용사인데요. 그럼 결국은 네, 일 번이 당첨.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어, 연습실에서 I made a mistake again. I'm sorry. Cheer up. You can do it. 응원하고 있죠. Yes, don't worry so. We all make mistakes. 우리 모두 실수투성이야. 힘내자. Let's do it. 한 번 더 하자. 거의 다 왔어. 어, 네, 되게 상반적이네요. 자, 해당 날입니다. The contest is over now. 와, 이제 대회가 끝났다. Be over, 끝나다. 유나팀은 우승하지 못했다. 어떤 상도. 하지만 그들은 모두 행복해 보였다. 그들 모두가 주어고요. 훌륭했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는 그 춤을 완성했어. 뭐 없이, 큰 실수 없이. 나는 기분이 멋져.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쉽네요. 나는 be proud of 숙어죠. so를 붙여서 너무 자랑스러워. All of us. All of us. 우리 모두가. Thank you for all your support, everyone. 고마워. 너희들의 모든 어, 응원, 지지에 모두 everyone 이렇게 끝납니다. 자, 필기 잘 하셨죠? 어, 일단은 그 단어 학습 되게 중요하고요. 단어 학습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뜻과 스펠링을 연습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본문에 나오거나 어, 나타내는 어휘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뭐 숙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영영풀이 이런 것들을 공부, 꼼꼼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단어 학습 잘 하시고 본문 내용은 어렵지 않죠. 본문 이해가 또 잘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하려면 일단은 암기를 하시면 본문을 철저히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해요. 자, 잘 공부하시고 삼과 잘 마무리하세요.